우주 탐사 역사상 가장 위험했던 실화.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미국의 유인 달 탐사 우주선인 아폴로 십일 호가 인류 최초로 달에 발을 밟는다. 같은 해 십일월 십사일 아폴로 십이 호가 달에 다시 무사히 착륙하며 달은 더 이상 인류에게 있어 선망의 대상이 아닌 정복의 대상으로 바뀌고 만다. 그리고 이에 고무된 나사는 세 번째 유인 탐사선을 보내려고 하는데,
자, 십이 호도 성공했으니 바로 십삼 호도 슬슬 준비하자고. 진짜 이날만을 위해서 피를 깎는 노력을 했습니다. 몇몇은 이혼 각오까지 하고 야근에 야근에 거듭했고요.
너무 야근해서 번호키를 까먹을 정도로 시뮬레이션 했습니다.
아, 좋다 이거야. 근데 정식 call name이 십삼 호인 건 좀 불안하지 않음?
에이, 그거 다 미신 아니겠습니까?
응응, 그건 맞지.
제가 말하는데 끼어드는 당신은 누구시죠?
홍역균인데용.
당시 마스크와 방역 지침이 상용화되지 못한 나사의 패착. 당시 나사에서는 두 번의 유인 탐사선의 성공으로 매우 고무된 상태였고 두 번이나 해봤으니 뭐 잘 되겠지라는 근자감과 안전 불감증이 퍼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다음 차례인 아폴로 십삼 호의 차례가 오는데 역시 서양에서 불길한 숫자 취급하는 십삼이 붙은 탐사선이라 그런지 초장부터 삐걱거리는데 나사에 홍역이 퍼진 것이다. 물론 한 번 걸리면 면역이 생기기에 대다수의 우주비행사는 어렸을 때 걸린 경험이 있어 안전했지만,
자자, 우리 십삼 호 크루들 중에선 아무도 홍역 안 걸린 사람 없는 거지?
아, 저 걸려본 적은 없는데 증상은 안 나타나거든요.
야 임마, 저 우주에서 홍역 증상 나타나면 치료가 되겠냐? 그리고 그걸 누가 책임지냐? 닌 크루에서 제외다. 아니 씨발, 몇 달 동안 손발 맞춘 크루를 단번에 바꾸라고요? 우주선 운전이 무슨 렌터카도 아니고.
아니, 게다가 매팅리는 사령선 조종수인데 사령선이 제일 중요한 거 모릅니까? 누가 얘를 대체함?
어, 음, 안녕하십니까 선배님들. 엥? 니는 저기 아폴로 십이 호 크루 잭 스와이거트 아니냐? 니가 여기 웬일이냐?
자자, 새로 투입된 백업이다. 다들 신경 써주고 빠른 적응도 도와주고 짜식들아.
아니, 우리도 몇 달 동안 맞춰온 루틴이라는 게 있는데 일주일 뒤에 발사할 우주선에 저 신빙을 태우라고요?
돈은 국가가 내고 결정은 나사가 한다. 그러니 까라면 까. 그렇게 의료진은 증상조차도 없던 켄 매팅리를 희미한 전염 가능성만으로 병자로 낙인 찍어버렸는데 이게 참고로 발사 칠 일 전에 벌어진 일이다. 당연히 다른 승무원들은 유례없이 강력하게 항의했지만 나사는 윗자래 명언을 날리며 일축해버린다. 떠나기 전 기념사진 박는 아폴로 십삼 호 크루들. 다만 다행히도 백업 승무원이자 아폴로 십오 호의 승무원으로 예정된 잭 스와이거트도 정규팀과 동일한 훈련을 받았기에 당연히 훈련량 자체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칠 일 동안에 어떻게든 십삼 호 크루들과 손발을 맞춰야 했고 걸리지도 않은 홍역 때문에 비행이 취소되어 낙담한 켄 매팅리는 집안에만 칩거한다. 그러나 이 결정은 사실상 십삼 호 승무원 전원을 구하는 신의 한 수가 된다.
야토
그렇게 천구백칠십 년 사월 십일일 미국 중부 표준시 기준 십삼 시 십삼 분 십삼 초 아폴로 십삼 호는 발사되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도 추진 로켓에서 문제가 발생했는데 중앙 엔진이 이 분이나 일찍 꺼진 것이다. 그래도 베테랑 중에 베테랑인 짐과 프레드의 기지로 어찌어찌 궤도에 올려놓는다. 뭐 밑에 휴스턴이나 아폴로 십삼 승무원들은 십삼의 저주 액땜 정도로만 생각했다. 그러나 운명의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었으니
크크, 오줌 발사!
러블의 오줌은 완벽한 별무리를 그리며 우주로 흩어졌다.
쓸데없지만 이쁘긴 하군요.
막내야, 매뉴얼에 따라 수소랑 산소랑 한번 섞어둬라.
네, 알겠습니다. 아, 아니 왜 절 보십니까?
어...
전 시키는 대로 누르기만 했다고요.
미션 컨트롤 센터에서는 산소와 수소 잔량 파악을 위해 십삼 호의 팬을 가동시켜 두 기체를 뒤섞으라고 지시했고, 뭐 늘상 있던 지시였기에 사령선 조종사인 잭은 지시를 따랐고, 그리고 몇 분 후 거대한 폭발음이 들렸다. 뭔가 좆됨을 감지한 휴스턴. 이 때문에 두 개의 산소 탱크 중 가장 양이 많던 일 번 탱크와 주변 배관, 안테나까지 아작나며 상황은 최악으로 치닫는다. 근데 당시 승무원들은 폭발이 아닌 운석에 부딪혔다고 생각했고, 보고받은 휴스턴 역시 뭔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았지만 폭발까지는 생각하진 못했다. 일단 보고는 받았고 우리가 해결해 줄 테니까 우주여행이나 계속해라.
그쵸? 휴스턴에서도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별일 아닌 거겠죠? 저 밑에는 천재들 중에 천재들이 모여있으니 괜찮게. 어 씨발 잠깐만, 저거 저거 설마.
휴스턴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던 중 짐 러블은 창 너머로 기계선을 봤는데 그곳에서 하얀 입자가 유출되고 있었다. 짐 러블은 본능적으로 좆됨을 감지하고 지금도 회자되는 발언인 휴스턴 we've had a problem 이라고 휴스턴에 보고하고, 이들은 두 개의 산소 탱크 모두 손상을 입어 산소가 누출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당연히 진공 상태인 우주에 있기에 산소가 없다는 것은 곧 아폴로 십삼 호가 세 명의 철제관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아, 하느님, 왜 이 우주선 미션이 나에게. 미션 컨트롤 요원들 잘 들어라. 우리에게 예정되어 있던 달 착륙 미션은 다 잊어라. 이제부터 우리 비행사들은 무사히
생환시키기 위한 긴급 미션으로 전환한다.
어차피 공기 탱크가 파괴된 사령선은 쓸모가 없습니다. 일단 공기 탱크가 무사한 달 착륙선으로 이동시켜야 합니다.
앞으로 나올 흑백 사진의 미션 컨트롤 사진은 모두 당시 실제 모습이다.
좋은 의견이다.
그러나 문제는 매 시간마다 연료랑 전기가 새고 있는 시점에서 어떻게 이들을 지구로 돌려보내는가인데 의견들 모아봐. 일단 우주선을 그 자리에서 유턴시켜서 바로 복귀하는 게 어떨까요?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긴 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유턴을 하려면 장기간 연료 분사를 해야 하는데 폭발로 사령선 연료는 알 수도 없고, 게다가 어차피 달 착륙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달 착륙선에는 연료가 없습니다.
그럼 답은 정해졌군. 인위적인 개입 없이 달의 뒷면을 선회한 다음
달의 인력으로 swing by에서 지구로 오는 방법밖에 없군. 하지만 문제는 산소 탱크가 날아간 상황에서 연료전지, 즉 전기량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엔진을 한 번 더 점화하고 컴퓨터로 궤도 계산하는 자체가 전력을 엄청 잡아먹거든요.
그렇다면 남아있는 전력이 있는 사령선의 보조 동력장치와 달 착륙선 배터리만으로 최소한의 기계를 돌려야 한다는 건데, 근데 여기에 재진입할 때 대기권에 타지 않게 방어할 전력도 필요합니다.
그니깐 계산해보니깐 일단 재진입 전력 문제는 둘째치고 하루에 최대한 쓸 수 있는 전력이 겨우 십이 암페어? 이거로는 청소기 하나도 못 돌리잖아.
그니깐 정말 최소한의 장비만 살려놓고 다 끄라고요? 여기에 컴퓨터랑 궤도 수정장치랑 심지어 난방도 끄라고요?
어쩔 수 없다. 항법 컴퓨터는 정말 필요할 때만 한 번씩 켜고 항로 수정 같은 건 수동으로 계산해서 수동 조종으로 바꾸고, 이 폭발 사건이 터진 후 미션 컨트롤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인원을 동원했고 심지어 십 년 전에 머큐리 계획 담당 인원도 불렀을 정도. 그러나 당시 상황은 매우 처참해 하루에 쓸 수 있는 전력은 고작 십이 암페어, 청소기 하나도 못 돌리는 전력이었다. 여기에 이 십이 암페어로 지구 재진입할 때는 꼭 필요한 필수 장비들을 켜야 했는데 사실상 십이 암페어로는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러기에 나사의 전 인력은 퇴근을 반납하고 교대로 잠을 자며 어떻게든 이들의 재진입 방법을 짜기 시작한다. 그러나 전력과 산소 외에도 또 하나의 문제가 터지게 되는데,
저 대장님, 제가 지금 헛것이 보이나요? 왜 기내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가죠? 논리적으로 생각한다면 이해가 되는데 일단 달 착륙을 하는 인물은 두 명이다.
그러나 두 명을 염두에 둔 기체에 세 명이 탑승해 있으니 이산화탄소를 여과할 필터의 능력이 과부하가 걸리는 건 당연하지.
시발탱, 그럼 우리 다 이산화탄소 중독으로 지자스 만나러 가는 겁니까? 여기서 짬바를 보여주자면 사령선에도 여과기가 있잖아. 그걸 여기다 갈아 끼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
왼쪽이 달 착륙선의 여과기, 오른쪽이 사령선의 여과기.
시발!
달 착륙선은 두 명만 탑승하기에 이산화탄소의 여과기에 한계가 왔고 세 명분의 여과가 가능한 사령선의 여과기로 갈아 끼우려던 찰나 이들은 도대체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하는 광경을 보는데 사령선과 착륙선의 이산화탄소 여과기가 호환이 되지 않는 것이다. 사령선의 여과기는 정사각형인 반면 착륙선은 원통형이었던 것이다. 이를 보고받은 담당자 진 크렌츠는 황당해하며
정부가 하는 일이 그 모양이지
라고 말하며 한탄했다고 한다. 당연히 이산화탄소를 여과하지 못하면 이산화탄소 중독으로 죽기에 미션 컨트롤은 전력 문제와 동시에 더 급한 이산화탄소 문제를 해결해야 했다. 이에 착륙선과 사령선을 제조한 두 회사의 엔지니어들을 모두 불러서 어떻게든 사각형인 사령선 여과기를 원통형인 착륙선에 맞게 개조하라고 했는데 도구는 당연히 착륙선에 있는 도구들로만 만들 것이었다. 그러나 역시 공돌이를 굴리면 성과가 나온다고 세계 최고의 공돌이들이었던 이들은 해내고 마는데,
실제로 휴스턴에서 불러준 대로 여과기를 만드는 십삼 호 승무원들, 오른쪽이 잭 스와이거트다.
하룻밤을 꼬박 새고 임시방편으로 이들은 우주비행사의 양말과 덕트테이프, 두꺼운 비행 매뉴얼의 표지를 사용했고 이산화탄소 중독으로 정신이 몽롱한 상태에서도 역시 초인만이 될 수 있었던 우주비행사답게 이들은 초월적인 정신력으로 이를 만들어냈다. 그렇게 해서 완성된 임시 여과기, 덕트테이프로 덕지덕지 붙여놓았지만 효과는 좋았다고 한다. 이렇게 해서 이산화탄소 문제는 겨우 넘어갈 수 있었고 이후 모든 우주선의 이산화탄소 여과기는 모두 표준형으로 통일되어 설계된다. 아무튼 십이 암페어의 저주를 풀기 위해 미션 컨트롤은 휴스턴의 사령선 모형을 가져다 놓고 어떻게든 전력 예측 모델을 만들려고 안간힘을 쓰는데, 여기서 앞서서 일어났던 나비의 날개짓이 태풍이 된다.
아씨, 야, 너 왜 전화 안 받았어? 그래서 집까지 찾아왔잖아.
아, 홍역도 안 걸린 전 아폴로 십삼 호 사령선 조종사를 왜 찾아왔수?
야, 티비 안 봤냐? 뉴스 틀어봐.
시청자 여러분, 사상 초유의 일이 지금 우리 머리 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휴스턴으로 빨리 갑시다.
영화에서 너무 간지나게 나와서 강연 다닐 때마다 외모 비교당해야 했던 캐농.
그 변수는 바로 아폴로 십삼 대원들과 호흡을 맞추고 사령선에 대해 가장 빠삭하던 유이한 전문가 중 하나인 켄 매팅리가 지구에 있었다는 점이다. 그는 바로 휴스턴의 사령선 모델로 들어가 현재 십삼 호 상태와 완전히 똑같은 온도, 상태, 상황을 만들고 그들이 가진 장비만을 두기를 요구한 다음 사령선 모델 안에서 어떻게든 십이 암페어로 지구 재진입이 가능하게 하는 시퀀스 시도를 시작한다. 그리고 십삼 호의 승무원들은 그토록 원했던 달의 모습을 보고 달의 대기를 알았지만 결코 착륙은 할 수 없었다. 프레드 헤이즈는 당시 차라리 이대로 달에 착륙해서 죽고 싶었다고 회고했다. 실제 아폴로 십삼 호에서 매뉴얼을 확인하는 짐 러블. 그러나 다행히 그곳엔 나사의 초창기 시절인 머큐리 계획 때부터 참여한 베테랑 중에 베테랑인 짐 러블이 있었기에 스트레스와 이산화탄소 부족으로 다투는 프레드와 잭을 카리스마로 제압하고 어떻게든 돌아가기 위한 방편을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또 문제가 생기니 바로 궤도 수정 문제였다. 당시 산소가 빠져나가며 십삼 호의 궤도에 영향을 주었고 이에 엔진을 가동해서 궤도를 바로잡을 필요가 있었다. 그리고 지구 재진입 각도도 생각해야 했는데 너무 가파르면 지구 대기권에 의해 불타고 너무 완만하면 지구 중력에 의해 튕겨져 나가기에 컴퓨터로 궤도를 계산해야 했는데 문제는 계속 말하듯이 전력이 없다는 것이었다.
실제 모든 장비를 꺼놓은 십삼 호의 사진.
참고로 원래라면 별자리를 보고 궤도를 수정할 수 있지만 폭발 당시 파편이 햇빛을 반사해서 별자리로는 식별이 불가능했다. 즉 지구의 나사 슈퍼컴퓨터에서 보내주는 자료만으로 계산해야 했는데 문제는 전력 문제 때문에 자동 조종 장치를 다 꺼버렸기에 즉 이 섬세한 작업을 모두 수동으로 해야 했다. 그리고 사소한 문제도 있었으니 전력 소모를 줄이기 위해 히터를 껐는데 이것 때문에 내부 온도가 영하인 상태가 되었고 따뜻한 옷이라고는 월면화와 장갑뿐이었다. 거기에 달 착륙선은 두 명만 타는 거라 한 명은 알아서 버텨야 했다.
그래서 내가 감기에 걸렸지 씨발. 그리고 극한 상황이니 식량도 하루에 핫도그 반 개와 종이컵 반 컵 정도임. 그리고 여기 영하라고 했지? 그럼 핫도그랑 물의 상태는 어떻겠음?
우주에서 감기에 장염까지 걸려 고생하는 실제 프레드 헤이즈의 모습.
실제로 매뉴얼 보며 어떻게든 발버둥 치는 승무원들의 영상.
결국 승무원들의 심신은 한계까지 몰렸고 이 때문에 이들은 생존을 포기할 지경이었다. 또한 상황이 상황인 만큼 수면도 쉽게 취할 수 없었고 식사와 휴식은 절망적인 상황이었다. 또한 이들은 자기가 적은 글씨를 못 알아볼 정도로 뇌 기능이 저하되기도 했다. 즉 이러한 상황에서 섬세한 작업인 궤도 수정 작업을 수동으로 해야 했다는 것이다. 그러기에 나사는 스탠포드나 하버드의 수학과 학생들까지 데려와 계산을 시켜서 궤도 측정값을 우주선으로 올려보내준다. 여기서 다시 리더의 힘이 발휘되는데 러블은 궤도값은 받았지만 이를 수동으로 맞춰야 하는데 컴퓨터를 못 키는 이상 제대로 된 수정은 불가능한 상황이었다. 그러나 그는 초월적인 정신력으로 상황을 파악했고 결국 지구를 기준으로 여러 번 시도했고
대충 이런 식으로 맞췄을 것이라 추측된다.
결국 극적으로 궤도를 재진입 각도에 맞추는데 성공한다. 또한 잭 스와이거트도 앞서 말한 사령선의 빠삭한 유의한 인물 중 하나였기에 그곳에서 시퀀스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리고 위에서 이 정도의 노력을 하는 만큼 지구에서도 이들을 귀환시키기 위해 미친 듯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미션 컨트롤의 담당자들과 나사 직원, 외부 인력이 총동원되었고 당시 대통령인 닉슨과 언론 그리고 전 세계의 관심을 받아내야 했다. 직원들 역시 날짜와 시간 개념이 없어질 정도로 귀환 계획을 짰지만 그러나 같은 우주비행사로서 대원들의 스트레스를 잘 알던 진 크렌츠는 빨리 가장 중요한 전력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이들에게 어떤 결말이 나올지 알았기에 빨리 예측값을 가져오라고 미션 컨트롤실에서 호통을 치기에 이른다. 그리고 이러한 불안한 상황 속에서 드디어 희소식이 들려왔으니
삼십삼 차 테스트도 실패했군. 초과된 전력량은 사 암페어라.
사 암페어.
잠깐만, 달 착륙선에도 배터리가 남아있지 않음?
뭐 그렇긴 하지. 근데 이걸 사령선에 옮기면 중간에서 엄청난 전력 손실이 올 텐데.
알아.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건 고작 사 암페어라고. 우선 이러한 값을 적용시키고 가장 중요한 컴퓨터를 켜보겠다.
캔, 컴퓨터가 켜진다. 드디어 방법을 찾은 것 같다. 켄 매팅리는 두 가지 승부수를 띄었는데 하나는 전력 소비량이 많은 장비 정상 작동 예측 기계를 가장 마지막에 킨 것이고 두 번째는 달 착륙선에 있던 전력을 사령선으로 끌어온 것으로 그가 종전에 십육 암페어로 성공하여 고작 사 암페어만 끌고 와도 되는 상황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결국 켄 매팅리는 이 시퀀스를 가지고 미션 컨트롤로 간다. 다만 여기서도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 우주선의 정확한 상황을 모르기에 제대로 될 보장이 확실치 않다는 점. 두 번째, 만약에 사고로 재진입 모듈이 파손되었다면 궤도든 전력이든 간에 다 숫덩이가 될 겁니다.
일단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일만 먼저 해보자고. 켄, 아폴로 십삼 호를 연결해주겠네. 이 산송장들아, 이 몸이 돌아왔다. 자, 살고 싶으면 내 말 잘 들으라고.
십삼 호는 지구 궤도에 들어가기 시작한 타이밍에 켄이 전력 문제를 해결한 것이다. 정말 천운이었고 켄은 사령선 조종사인 잭에게 시퀀스 절차를 알려주게 된다. 다행스럽게도 이 절차는 완벽히 들어맞아 사령선을 재부팅할 수 있었고 십삼 호의 승무원들은 다시 달 착륙선에서 사령선으로 옮겨 탔고 자신들을 지켜준 달 착륙선 아쿠아리우스를 분리한다. 회고에 따르면 이 순간이 가장 고통스럽고 슬픈 순간이었다고 이들은 말하는데 마치 생사를 같이 한 친구를 잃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한다. 참고로 달 착륙선에는 원자력 전지가 들어가 있는데 원래 달에 버리고 오기에 상관이 없었지만 이건 지구 궤도에서 분리하기에 달 착륙선은 지구로 떨어졌다. 그러나 다행히 뉴욕 같은 대도시에 떨어졌으면 방사능 재앙을 각오해야 했지만 아쿠아리우스는 이름대로 남태평양 바다로 추락했고 뉴질랜드 북동쪽 통가 해구에서 이천 년간 방사능을 뿜어낼 것으로 예측되고 있다. 그 후 사령선은 기계선을 해체했는데 얼마나 격렬한 폭발이 일어났던지 길이 육 미터, 폭 일 점 팔 미터의 거대한 크기의 구멍이 났고 동력 시스템 한쪽을 완전히 날려버린 모습이었다. 이걸 보고 승무원들은 우리가 지금껏 저걸 타고 있었다고? 라고 경악했다고 한다. 또한 현 상황에서 가장 문제는 사령선의 밑바닥을 보호하는 내열재의 안전 유무인데 만약 폭발로 내열재가 파손되었다면 궤도든 전력이든 간에 승무원들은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었다.
아, 그리고 정말 사소한 문제가 하나 더 있긴 한데 십삼 호의 예상 착수 지역 부근에 태풍 경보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니깐 우주에서 그렇게 고생하고도 지구에서도 죽을 위기에 처했다 이 말이구만. 일단 이 정보는 알려주지 마.
그리고 운명의 시간이 찾아온다. 궤도와 전력을 맞춘 십삼 호는 지구 궤도로 진입하기 시작한다. 프레드는 눈물을 흘렸고 잭은 손을 덜덜 떨며 긴장했고 짐은 이들에게 그동안 같이 해서 영광이었다는 말을 한다. 그리고 십삼 호는 태평양으로 진입하기 시작한다. 보통 재진입 과정에서는 고열 때문에 통신이 두절되는데 사 분 정도가 당시로선 최대 두절 시간이었지만 아폴로 십삼 호는 육 분간 연락이 두절된다. 나사와 전세계의 모든 사람, 시청 중인 가족들까지 그들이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휴스턴, 여긴 오디세이다. 다시 만나서 반갑다.
심지어 시종일관 냉철함을 유지했던 진 크렌츠조차 남몰래 울었다고 한다. 다행히 내열재는 무사했고 태풍도 정말 조금의 오차로 비껴나갔다. 아폴로 십삼 호는 사월 십칠일 오후 여섯 시 사모아섬 남쪽 섬의 태평양 바다로 성공적으로 착수한다. 발사된 지 육 일 만이었고 얇은 알루미늄 판 사이로 생과 사를 넘어온 그들이었다. 이들의 구조가 성공하자 닉슨은 베트남 철수 연설을 미루고 이오지마 함으로 날아가 이들을 만나고 아폴로 십삼 호의 실패를 성공적인 실패라고 선언한다. 이는 사상 최초의 우주 구조 미션으로 사실상 죽음에 가까운 사고를 겪었음에도 결국 생환한 기적이자 모든 이들의 집단 지성과 헌신이 모인 결과물이다. 참고로 사고의 원인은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었는데 탱크의 온도 조절 장치와 전류 차단 장치의 전기 규격 자체가 다르게 설계되었고 제작 당시 실험할 때 주입관이 벗겨지는 사고가 났음에도 그대로 단순 사고가 있었다고 보고하고 납품해버렸다. 여기에 나사의 연료체계 시스템의 오류로 액체 산소 위에 불이 잘 붙는 절연체가 둥둥 떠다녔기에 그냥 외벽이 뚫리지 않은 것 자체가 천운일 정도였다. 사실상 이 사고는 나사의 편법과 방만한 운영 그리고 납품업체의 무책임으로 일어난 인재였다는 점이다. 그러나 나사는 안일한 대응을 계속했고 결국 이는 챌린저호 폭발 사건이라는 우주 탐사 역사상 최악의 인명피해로 이어진다. 끝.